안녕하세요, 낭낭유리입니다. 뜬금없이 카메라 켜, 뜬금없이 메시지가 뜬금없이 카메라를 켠 낭낭유리입니다. 낭낭유리에게 이런 미션이 왔어요. 이런 미션이 와서 노트 갖고 다섯 개의 그림을 그렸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는 낭낭유리 로고를 그렸어요. 쌍둥이의 일, 낭낭유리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기 유튜브 로고 있고요.
아, 낭낭이.
두 번째는 낭 이거 유튜브 토할 것 같은 사진 제가 그렸는데요. 음, 예쁘게 봐주세요. 그래도 이거 제가 예쁘게 그리려고 마냥 예쁘게 그렸는데 조금 토할 비주얼로 나왔네요.
아이, 네, 토할 비주얼이네요. 구역질.
네, 더 토하겠습니다. 다음은요, 제가요 하나 더 만들었어요. 배경사진 바꿀 거예요. 라라라라라.
뭘로 바꿀 거야? 네, 저희들은 쌍둥이입니다. 똑같은 손, 똑같은 손. 저희들은 쌍둥이. 네,
이거는 슛 비밀 열태면 열어고요. 네 번째 그림입니다. 이번에는 저를 자랑하는 열한 명의 구독자의 사랑을 받는 날!
내가
보세요. 아니, 손 치워. 이거 치워. 이거 한 명, 두 명, 서인, 어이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명, 와!
그치만은 더 생기기 위해서 여기 그림을 많이 남겨뒀어요.
그래서 열한 명의 구독자의 사랑을 받는 날, 낭낭유리입니다. 와! 저 오늘부터 잘하도록 할게요. 다섯 개의 그림.
네, 더 많이 모으기 위해서.
바이바이. 네, 빠이빠이.